안녕하세요. 레드망고입니다. 저희가 엄마와 함께 모피 제작을 하고 있는데요. 밍크, 퍼 이런 퍼 종류를 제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케어라벨을 저희가 필요로 해서 알아보다가 진필 솔루션을 통해서 택배를 신청했는데 하루 만에 <laughs> 라벨이 도착을 했어요. 제가 라벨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필 솔루션을 통해서 간단하게 라벨을 디자인하고 진짜 몇 분도 안 걸려서 이렇게 신청을 할 수 있었고요. 이렇게 마음에 쏙 드는 라벨이 나와서 정말 <laughs> 마음에 듭니다. 이게 케어라벨을 신청하는 진필 솔루션인데요. 라벨의 폭 길이를 원하는 크기대로 생성할 수 있고 QR코드나 자체 로고를 바로 넣을 수가 있었어요. 원하는 글씨 폰트와 내용을 적는 란이 있어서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진행을 한 후 저장하기를 하여 완료하기를 누르면 되는데요. 그러면 주문자 정보를 입력할 수 있는 란이 바로 뜹니다. 일러스트 하는 사람이 필요가 없이 초보자도 쉽게, 너무 쉽게 주문을 할 수가 있는 프로그램이더라고요. 짠! 몇 분도 안 돼서 케어라벨 시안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편리하게도 추가 작업 메모장도 마련돼 있고 또 케어라벨을 모를 경우 대표 시안도 있어서 이렇게 참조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간단하게 주문 조회도 바로 조회가 가능해서 좋았습니다.
새롭네요. 이게 또 이렇게 또 촬영을 하려니까.
네. 네.
네.
여기가 이쁘게 나오더라고요. 화면이 이뻐서 엄마가 여기 이쁘다고.
아, 그래요? 아, 근데 사실 뭐 너무 베테랑이셔가지고 뭐 이미 여기 다 아시는 것 같던데요, 보니까.
아니요. 여기요?
<laughs> 저기는 뭐 어디가 좀 좋은 것 같고 정확한 말씀 주시는 거 보니까.
아니요.
네.
저희 레드망고에서 이제 의류 제작하는 과정에 라벨이 필요했는데 이제 진필 라벨을 통해서 제가 의류 라벨을 이제 제작을 해보았습니다. 근데 의류 라벨이 굉장히 이제 쉽게 만들어지는 것 같은데 좀 오래 걸리는 그런 과정들이 다른 곳에서는 시간이 많이 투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진필을 알게 되어서 이번에 라벨을 이제 제작하는 과정에서 진필 대표님을 이렇게 모시고 라벨에 대한 궁금점을 해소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대표님 모셔봤는데요. 인사 나누고 궁금점을 해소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케어라벨 이렇게 만들어지는 기간하고 그리고 이제 가격이 얼마 정도 되는지 타사랑 이렇게 좀 비교해서 설명 한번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케어라벨 자체가 사실 그 회사마다 좀 다른 방식으로 생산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가장 많이 생산되고 있는 방식 자체가 이제 금형을, 동판을 일일이 만들어 가지고 이제 그걸 찍어내는 방식으로 이제 hot stamping 방식이라고 하는데 그런 방식으로 좀 생산이 많이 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모두 수작업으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한 2주일 정도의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근데 저희는 그러한 프로세스 자체를 나름대로 진필 라벨 솔루션을 통해서 좀 자동화를 많이 시켜놨어요.
네.
그래서 기존에 2주일 걸렸던 작업이 저희는 5분 만에 처리될 수 있도록 바꿔놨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기존에 고객분들이 저희가 주문을 넣어주시면 모든 게 다 수작업으로 처리되었던 그런 비용들이 있잖아요. 그런 비용들이 자동화 처리됨으로써 다 사라지기 때문에 저희는 기존 대비 거의 한 50% 이상의 가격으로 좀 판매를 지금 해나가고 있습니다.
50%나. 근데 그렇게 가격이 저렴하면은 이게 퀄리티가 괜찮을까 싶어요.
오히려 퀄리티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 라벨을 만드는 그 판매자 입장에서 직접 판매자가 작업하는 그 과정에서 오히려 손실이 더 많이 나요. 왜냐하면은 작업을 하는 과정에서 이제 직접 다 수기로 치는 작업들이 많기 때문에 그 안에서 이제 오타나 오기 등의 문제가 발생될 수도 있고요. 이 라벨 사이즈도 통상 판매자들이 직접 사이즈 선택을 하시는 경우들도 종종 있는데 그 과정에서도 글씨가 잘리거나 더 많이 나타난다거나 아니면은 가장 기본적인 봉제선적인 부분도 맞춰지지가 않아서 오히려 옷이 봉제가 될 때 오히려 퀄리티 문제 저하가 또 발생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처음부터 진필 라벨 솔루션을 통해서 거기에 맞는 가이드를 통해서 고객님들이 라벨을 디자인하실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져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저희는 그대로만 생산을 하면 되기 때문에 애초에 작업 기간 단축도 저희가 확실하게 보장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퀄리티 같은 경우에도 이제 사람이 수작업으로 하는 것보다는 자동화로 처리되는 게 훨씬 더 높다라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의류 라벨 자체가 세탁기에 놓고 빨면은 지워지면 안 되는 거잖아요.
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한국섬유산업연합회를 통해 가지고 저희가 일단 공개를 해보기도 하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의류 물성 검사를 또 진행을 해봤는데 거기서도 문제가 없다는 확인을 지금 다 받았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저희도 라벨을 주기적으로 저희가 기계 세탁을 실시를 해요. 그래서 이 라벨이 몇 번 세탁했을 때 지워지는지 정도를 저희가 직접 실제로 체크를 저희가 직접 하고 있거든요. 그 과정 안에서 사실 저희도 혹시나 지워지는 부분들이 발생하면 어떻게 하면 안 지워질 수 있는지를 항상 저희가 노력을 하면서 지금 보완을 하고 있기 때문에 퀄리티 문제 같은 경우에는 타사보다는 훨씬 더 나은 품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적인 부분들도 이 인건비적인 요소들 자체가 기본적으로 줄었다 보니까 사실 스마트 팩토리가 일반적인 팩토리보다 훨씬 더 원가 절감이 되는 것처럼 저희도 자동화 공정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충분히 기존의 생산 방식보다는 절감이 발생될 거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그런 효용 자체를 저희게 수익을 늘리는 방면보다는 좀 고객들한테 오히려 돌려드림으로써 조금 더 많은 판매와 많은 또 재구매율이 이루어지는 거를 조금 더 목표로 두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실질적으로 가격 절감적인 부분을 한 50% 정도로 파격적으로 지금 낮춰가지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박리다매네요. <laughs> 말하자면.
네, 맞습니다. <laughs> 근데 이게 서로 좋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 라벨 자체가 수량이 많아지면은 굉장히 부담이에요. 결국에는 원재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량이 뭐 100장, 1000장, 만장, 10만 장, 100만 장이 되면 될수록 더 거기에 대한 범위 자체는 커지고 고객은 그거의 부담감으로 작용할 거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정확한 품질로 더 저렴한 가격으로 저희가 제공해 드릴 수 있는 게 사실 고객의 입장에서도 저희의 입장에서도 훨씬 서로서로 윈윈할 수 있는 게 되지 않을까 저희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의류 라벨에 이제 제작을 할 때 이제 크기, 디자인, 소재들이 굉장히 궁금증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라벨 크기에 대해서 이제 먼저 질문을 드릴 건데요.
네.
보통 이제 몇 미리 라벨을 많이 가장 쓰시는지 궁금해요.
네. 이게 사실 고객님들의 옷에 따라 가지고 그리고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그 내용의 문구에 따라 가지고 달라질 수 있는 영역이다 보니까 저희가 조금 뭐 이겁니다 저겁니다 이렇게 정답을 말씀드리기는 어려운데요. 보편적으로 저희들한테 되게 많이 주문을 주시는 그 고객 데이터를 통해서 저희가 확인을 해보면 통상 나일론 크로스 재질의 라벨 중에서도 30mm랑 35mm짜리 라벨이 가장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의류 라벨이 이제 용어가 좀 생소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설명 한번 부탁드릴 건데요. 이제 라벨 폭 길이에 대해서 설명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저희가 이제 이게 통상 케어라벨이라고 하는 라벨인데요. 이제 세탁기호들이 적혀져 있고 그다음에 혼용률이나 취급주의 사항 등의 내용이 적혀 있는 라벨입니다. 통상 라벨을 제작하실 때 판매자분들이 폭이랑 길이 사이즈가 어떻게 되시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때는 이제 당황하지 마시고 이 폭이라는 길이는 통상 가로 사이즈를 지칭을 하고요. 길이라는 길이는 이제 세로 사이즈를 이제 지칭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거는 가장 많이 팔리는 35mm 폭의 라벨이거든요.
네.
그리고 길이는 70mm입니다. 그래서 7cm인 거죠. 네, 70mm니까. 그래서 이제 이거는 폭이 35mm고 길이는 70mm짜리 라벨입니다. 라고 이제 설명을 하는데 통상적으로 필요하신 그 라벨에 대한 폭과 길이 사이즈를 그런 식으로 말씀을 주시면 판매자님들은 이제 거기에 따라서 라벨을 아마 제작해 주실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이렇게 시접이란 무엇인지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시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케어라벨 전용 장비로 라벨을 생산하면은 사실 이 케어라벨 자체가 양면으로 인쇄가 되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그렇지 못한 일반적인 장비를 개조해서 케어라벨로 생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소규모의 좀 작은 이제 라벨 제작기를 좀 통해 가지고 제작을 하시는 경우들도 있어요. 근데 그럴 경우에는 통상 업체들이 단면 인쇄밖에는 안 되다 보니까 이제 시접 길이를 통상 요구하시는 경우들이 많은데, 시접은 뭐냐면은 이렇게 라벨을 접어서 이렇게 봉제하는 거를 시접이라고 합니다.
음, 아,
네, 그래서 시접을 이렇게 했을 때는 디자인이 들어갈 때는 이 가운데 부분이 좀 비어져 있어야겠죠.
네. 네.
그래야 접었을 때 이제 시접을 했을 때 최종 고객들이 이질감을 느끼시지 않도록 여기서 이제 앞면에 적힌 정보들을 보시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라벨을 뒤집으면서 그 밑에 있는 정보들을 보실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접어가지고 봉제하는 거를 시접이라고 통상 얘기를 합니다.
네. 봉제선은 그러면은 어느 정도 설정을 해야 되는지 궁금한데요.
아, 네. 봉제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봉제를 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여백을 남겨줘야 되는 것인지를 이제 봉제선이라고 하는데요. 통상 7mm에서 한 10mm 정도의 봉제선을 남겨주셔야지 이제 그 봉제업체에서 봉제를 하시기 조금 수월합니다.
디자인적인 이제 요소에 대해서 질문을 드릴 건데요. 이제 라벨을 만들 때 필수적으로 이제 들어가야 될 내용이 있을까요?
네. 케어라벨을 만들 때는 사실 요 케어라벨이라는 목적 자체가 전기용품 및 생활용품 안전관리법에 의거해서 이제 부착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법적인 공시, 나는 전기용 품질 경영 및 공산품 안전관리법에 의해서 이제 본 케어라벨을 표시한다라든지, 아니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제 전기용품 및 생활용품 안전관리법에 의거해서 표시한다라든지 이런 표시한다는 이 내용들이 적혀져 있으면 좋고요. 옷에 대한 혼용률이나 세탁기호 그리고 취급주의 내용 정도는 반드시 들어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최종적으로 이제 의류를 사용하시는, 의류를 소비하시는 그런 고객님들께서 어떻게 세탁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우리가 의류를 취급해야 되는지, 그리고 혼용률이 어떻게 지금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으니까 추후에 발생될 수 있는 분쟁의 여지를 막을 수 있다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제품 케어라벨을 제작할 때 혼용률 이제 취급주의 세탁기호 같은 것을 어떻게 이제 알 수 있는지 어떻게 설정을 해야 될지 좀 궁금하더라고요.
네, 이게 사실 저희도 주문을 받아보면서 고객님들께서 되게 많이 느끼시는, 이제 물어보시는 부분이신데요.
네. 네.
이게 혼용률이나 아니면은 뭐 취급주의 내용, 세탁기호 같은 것들은 사실 라벨을 만드는 라벨업자들은 사실 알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은 혼용률이 몇 퍼센트인지에 따라 가지고 사실 취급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막 달라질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은 통상 의류를 사입하시는 고객님들은 그 사입처에서 물어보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리고 그 의류를 직접 생산하시는 고객님들 같은 경우에는 생산처에다가 한번 물어보심이 가장 깔끔하게 조금 이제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 데이터를 저희한테 알려주시면 저희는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케어 라벨을 조금 더 수월하게 제작할 수 있고 혹여나 나중에 생길 그 문제 소지를 저희가 사전에 예방할 수 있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고객이 이제 옷을 입었을 때 라벨이 이렇게 꺼끌거림이 있어서 일부러 이렇게 잘라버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예. 네네.
그래서 그런 불편함이 느끼지 않도록 이런 라벨이 제작되는 방법이 있을지 궁금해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가장 먼저 사실 일반적으로 시접을 사실 소규모로 제작을 하시는 고객님들께서는 많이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시접을 사용하시기보다는 양면 인쇄를 사용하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시접을 해서 이제 옷에 봉제가 되었을 경우에는 이 옆에 부분들이 되게 까끌까끌하게 느껴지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이게 살에 막 쓸리다 보니까 사실 고객님들이 굉장히 이질감을 느끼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통상 대형 의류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양면 인쇄 방식을 많이들 선호하시는데요. 저도 개인적으로 양면 인쇄 방식을 좀 하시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게 나일론 크로스 라벨이나 유광 수입 공단 등 이렇게 원단은 굉장히 다양한데 그 한 종류의 원단 안에서도 사실 그 종류가 수십 가지, 수백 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고객님들께서 이질감을 느끼시지 않는 원단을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개인적으로 나일론 크로스 라벨보다는 이제 공단 재질의 라벨들이 조금 더 덜 까끌거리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이런 공단 재질의 라벨 중에서도 커팅을 어떻게 했냐에 따라 가지고 또 고객님들이 이질감을 느끼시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열 커팅 방식을 사용할 경우에는 이제 공단 재질은 이제 일반적으로 커팅을 진행을 해버리면 올풀림 현상 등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열 커팅이나 초음파 커팅 기법들을 많이 사용하시는데 말 그대로 열 커팅은 열로 커팅을 하는 방법이고 초음파 커팅은 초음파로 커팅을 하는 방법입니다. 근데 이게 열로 커팅을 하다 보면은 이게 끝부분이 이 열 때문에 굳어버리는 경우가 발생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고객님들께서 옷을 입으실 때 이질감을 느끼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공단 재질의 라벨을 커팅할 때는 초음파 커팅 기법이 좀 사용되는 좀 이런 형태가 보이는 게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좀 아무래도 개선이 된다면 좀 극복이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제 원단 재질의 차이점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한번 부탁드릴 텐데요.
네.
방금 말씀해주신 그 나일론 크로스 재질과 그리고 이제 또 공단 재질 중에서 이제 케어라벨 중에 선명도가 높은 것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점에 대해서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아무래도 선명도 같은 경우에는 나일론 크로스 라벨이 가장 좋아요. 왜냐하면은 공단 재질의 라벨은 실로 짜여져서 만들어진 이제 재질의 라벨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똑같이 열로 인쇄가 됐을 때 그 인쇄의 강도가 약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약간은 흐릿한 감이 있는데, 아무래도 고급스러운 연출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이나 메인 라벨로서 대체 활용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조금 더 고객이 부드럽게 의류를 좀 사용하실 수 있도록 원하시는 고객님들 같은 경우에 많이 사용들을 하시는데, 보편적으로는 나일론 크로스 라벨이 아무래도 실로 짜여진 원단은 아니다 보니까 가장 그 퀄리티가 가장 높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실제로도 주문 자체는 나일론 크로스가 가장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퀄리티 문제가 좀 걱정되신다면 그 글자의 밀리미터 수가 1mm 수 이하라면 웬만하면 나일론 크로스 라벨에다가 생산을 하시는 게 가장 깔끔하게 연출하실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혹시 나일론 크로스 재질과 이 공단 재질 한번 비교를 한번 이렇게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제가 이 왼손으로 들고 있는 게 나일론 크로스 라벨이고요. 오른손으로 들고 있는 게 공단 재질의 라벨입니다. 나일론 크로스 라벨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좀 절감된다는 장점이 있고 인쇄 품질이 선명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공단 재질 같은 경우에는 실로 짜여진 원단이다 보니까 약간 인쇄 품질이 나일론 크로스 라벨보다는 조금 떨어진다는 단점이 좀 있고, 대신 고급스러운 연출을 하거나 고객님들이 옷을 입으셨을 때 덜 이질감을 느끼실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금액 자체도 약간은 더 나일론 크로스 라벨보다는 비싼 편이고요. 그래서 그러한 장단점들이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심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나일론 크로스 제품을 많이 원단을 사용하는 것 같은데 이 회사마다 이런 원단도 차이가 있을까요?
네, 나일론 크로스 재질의 라벨이 이건데요. 이 나일론 크로스 원단이 거의 저희 같은 경우에도 10번 주문을 받으면 9번 이상일 정도로 되게 많이 주문을 주시는 원단입니다.
재주문이 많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많이들 사용하시는데 이 나일론 크로스 라벨도 굉장히 많은 나일론 크로스 그 원단의 라벨들이 있어요. 그 굉장히 뻣뻣한 라벨이지만 인쇄 품질이 높은 라벨도 있을 수 있고요. 반대로 뻣뻣하지 않고 부드러운 소재지만은 인쇄 품질이 약간은 흐려질 수 있는 라벨들이 있거든요. 이게 수십 가지 수백 가지이기 때문에 판매업자들은 가장 그래도 인쇄 품질이 높게 나오면서 고객님들이 이질감을 덜 느끼실 수 있는 나일론 크로스 라벨들을 많이들 선호를 하세요. 근데 이게 라벨이 또 큰 라벨을 이렇게 나일론 크로스 라벨을 만졌을 때랑 작은 진짜 이너웨어 쪽 상품에서의 이 나일론 크로스 라벨일 때랑 약간 크기가 작거든요. 그런 것 같은 경우에는 그럴 때 이제 고객이 느끼시는 그 이질감 자체가 같은 원단일지라도 조금 다르게 느껴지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작은 원단일 경우에는 조금 더 그 안에서 좀 고객님들이 덜 이질감을 느끼실 수 있는 원단의 라벨을 사용하고, 이제 큰 이제 케어 라벨일 경우에는 그 안에서 조금 더 부드럽게 사용하실 수 있는 라벨들을 좀 많이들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러한 좀 부분들이 있는데, 통상 나일론 크로스, 결론적으로는 나일론 크로스라벨 원단 안에서도 좀 여러 가지의 수십 가지의 원단이 있고, 거기에 따라서 고객님들이 조금 선택을 한번 알아보시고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라벨을 이제 기계 세탁을 하게 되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지워지는 경우가 있을지 좀 궁금해요.
네, 이게 사실 장비 자체가 이 케어라벨이 되게 단순한 것처럼 보일 수는 있는데, 이게 대부분 판매업자님들께서는 물론 케이스마다 다르시겠지만 이제 케어라벨 전용 장비로 생산을 하시는 경우도 있지만 케어라벨 전용 장비가 아닌데 그거를 이제 케어라벨을 찍을 수 있도록 용도를 좀 개조를 해가지고 찍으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리고 일반적인 바코드 프린터로 그냥 라벨을 출력하시는 경우들도 있으세요. 근데 그럴 경우에는 아무래도 케어라벨 자체가 최소한의 기능 자체를 좀 충족시키지 못하는 경우들이 좀 발생을 해요. 예를 들어서 퀄리티가 떨어진다든지 아니면 세탁을 한 두세 번 했는데 갑자기 라벨이 새하얘진다든지 이런 경우들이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런 기계 세탁을 좀 하는 경우에 좀 지워지지 않는 것을 원하신다면 좀 케어라벨 전용 장비로 좀 생산이 되고 있는 업체인지 그런 부분들도 함께 좀 알아보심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공단 수지 같은 경우는 이제 케어라벨에 이제 커팅을 할 경우에 이제 올풀림 같은 게 있을 것 같은데 그거는 어떻게 해결이 되는지 궁금합니다.
통상 공단 재질의 라벨 같은 경우에는 실로 짜여진 라벨이기 때문에 커팅을 하면서 그 올이 풀려버리거나 아니면은 당장은 풀리지 않더라도 라벨을 봉제하면서 올이 풀려버리는 경우들이 종종 발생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통상 생산을 하는 생산업자들은 이거를 이제 커팅을 할 때 열로 커팅을 하거나 아니면은 초음파로 커팅을 합니다. 근데 이런 열 커팅 방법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과거에 많이 쓰였던 방식인데요. 이 라벨 끝이 열 때문에 딱딱하게 굳어지는 경우들이 발생을 해요.
본 것 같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분들이 이제 옷을 입었을 때 이질감을 느끼실 수가 있거든요.
약간 꺼끌거리는. 예.
네, 그래서 통상 이제 초음파 커팅을 많이들 하시는데, 그럴 경우에는 깔끔하게 커팅이 되면서 올풀림 현상이 방지되기 때문에 꼭 초음파 커팅을 하는 업체를 찾으셔가지고 이제 라벨을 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소규모로 의류 라벨을 이제 제작하시는 분들이 저 같아도 이제 메인라벨 제작에 좀 부담이 있더라고요. 좀 납기가 오래 걸리기도 하고, 그리고 이렇게 소량 제작이 아니고 대량으로 제작을 해야 되니까 굉장히 부담이 좀 느껴지던데, 이제 이 케어라벨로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지, 이렇게 제작을 할 수 있는지 그런 것도 좀 궁금해요.
네, 맞습니다. 이게 소규모 이제 판매를 하시는 이제 판매 업체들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단위 자체가 50장, 100장인 경우들이 대다수이고 그 이하인 경우도 되게 많으세요. 근데 이게 직조 라벨 같은 경우에는 실로 직접 방직기로 짜는 라벨이다 보니까 통상 단가도 비싸고 그 다음에 소규모로 소량으로 제작이 안 되는 경우가 말씀 주신 대로 발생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통상 고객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이제 실로 짜여진 공단 재질의 케어 라벨을 메인 라벨로 대체해서 활용하시는 경우들이 많으세요. 대신 광택이 좀 띄는지 유무나 아니면은 양 끝에 이제 주자가 들어가 있는지 여부들, 그런 부분들을 좀 확인하시는 경우들이 많은데 충분히 사실 많은 분들이 활용하고 계셔서 대체하는 데는 문제가 없고 소량으로 생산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대체해서 쓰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저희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의류 라벨을 이제 전산화시키고 싶은데 바코드나 QR코드 그리고 RFID를 넣을 수 있을지 궁금해요.
네, 저희는 이제 바코드나 QR코드는 이제 삽입할 수 있도록 저희의 이제 진필라벨 솔루션 안에다가 그 기능 자체를 탑재를 해놓았고요. RFID 라벨 같은 경우에는 통상 저희도 주문 제작의 형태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건 별도로 연락을 해주시면 저희가 공급해드리고 있습니다. 통상 소규모에서 한 중소규모로 의류 라벨을 제작하시는 고객분들은 바코드나 QR코드를 대부분 많이들 사용하시고요. 대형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이 의류 부자재라는 것 자체를 이제 앞으로는 좀 하나의 장치 산업으로 인식하시고 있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맞는 RFID 솔루션의 개발을 좀 필요로 하시는 경우들이 있고, 근데 그런 RFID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나름대로의 저희가 개발팀을 통해서 개발이 진행돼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저희한테 직접적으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좀 공급을 해드리고 있는 방식으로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QR코드나 바코드 같은 경우에는 그냥 고객님들이 하나 종류의 이제 QR코드나 바코드라면은 직접 이제 저희의 솔루션을 통해서 제작하실 수가 있고요. 실질적으로 이런 바코드나 QR코드가 계속해서 넘버링이 된다거나 아니면은 그 안에서 가변적인 데이터가 움직여야 될 경우에는 그 부분도 사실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별도의 개발팀을 통해서 거기에 맞춤화된 솔루션을 좀 개발을 해드리고요. 실질적으로 거기에 맞도록 라벨을 제공해드릴 수 있도록 저희가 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케어라벨도 굉장히 신개념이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시대에 맞춰서. 그래서 오늘 진필라벨 대표님 모시고 이렇게 케어라벨에 대한 궁금점을 이야기를 나누어 봤는데요. 정말 좋은 시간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인사하고 그러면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과 진필 기업 소개 한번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저희는 의류 라벨을 필요로 하시는 고객님들이 가장 편리하게 원스톱으로 라벨을 주문하실 수 있도록 환경을 제공해주는 회사인데요. 기존 2주 걸렸던 작업 자체를 5분으로 단축시켜주고 그리고 소량 생산이 가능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던 계기 자체가 기존에 저도 의류를 좀 제작을 해가지고 판매를 하고 싶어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동대문 시장에 제가 좀 많이 방문을 했었는데, 사실 의류 라벨을 제작하는 그 과정에서 고객님들과 판매자님들이 싸우시는 광경을 목격을 했습니다. 이 의류 라벨 제작 과정 자체가 2주일이 소요되다 보니까 이 판매자분들은 어쩔 수 없는 건데도 불구하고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설득을 하고 있는 입장이고, 고객님들 같은 경우에는 봉제처에서 라벨을 빨리 받아다가 봉제처에서 봉제를 해야 되는데 이 의류 라벨의 제작 과정이 굉장히 길다 보니까 전체적인 일정이 delay가 돼서 거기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사실 서로 싸우고 있는 광경들을 굉장히 많이 봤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MOQ 수량 자체가 1000장 단위다 보니까 사실 의류를 사입하시는 사람들은 사실 20장, 30장 사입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신데 1000장 단위로 라벨을 주문하시면 900장 이상의 라벨을 버리게 되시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고러한 고객의 목소리를 듣고, 아, 저희가 의류를 판매하기보다는 의류 라벨을 저희가 제작함으로써 이러한 고객의 페인 포인트를 저희가 해결해 주자 라는 쪽으로 저희가 좀 고민을 하게 되었고, 실질적으로 본 진필이라는 회사를 설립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정부 지원 사업 같은 경우는 한 지금 9건, 10건 정도의 정부 지원 사업 수혜 이력이 있고요. 17건 정도의 지적재산권, 특허를 포함한 디자인 그리고 상표 등의 지적재산권 출원과 등록 이력을 가지고 있고요. 10건 이상의 수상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도전 K-스타트업 통합 본선에 진출 확정되기도 하였고요. 그리고 국방부 스타트업 챌린지에서 저희가 국방부 장관상을 수상한 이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고객님들께서 최상의 의류 라벨을 제공을 받아서 저희가 편리하게 의류를 제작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을 목표로 두고 있고요. 앞으로 더 나아가서는 저희가 의류 라벨뿐만이 아니라 의류 라벨의 제작과 봉제가 원스톱으로 이루어지고 그것을 넘어서 의류에 대한 전반적인 모든 프로세스가 올인원으로 처리되는 패션 fulfillment를 설립하는 것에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열정이 많으신 진필 대표님과 이렇게 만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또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성수기에 지금 이제 겨울인데 이제 급하게 샘플 케어라벨을 알아보는데 시간적으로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어디서 라벨을 맡기는 게 좋을까 많이 고민을 했는데 주문한 지 이 라벨이 하루 만에 도착을 했어요.
어머, 그렇게 빨리요?
예. 예. <laughs> 그래서 어머니한테 의류 라벨 부착하는 거를 부탁을 드릴 거예요.
나일론 크로스 라벨인데요. 이게 라벨이 세탁을 해도 번지지 않게 생겼고 바느질하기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게 다 준비된 거에 원래 또 이렇게 부착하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요즘에는 이렇게 끝에만 살짝 다 전체 봉제기 안 해도 요즘에 되는, 짧은 시간에 이렇게 깔끔하게, 이게 요즘에 유행이거든요.
음, 음.
케어 라벨도 그렇고 위에 라벨도 그렇고 많이 하지 않아요. 이렇게 세 번씩만 이쪽 세 번, 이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달아주면 돼요. 제가 들어보니까 뭐 금방 된다면서요?
네, 5분 만에.
시간이 돈이잖아요.
네, 네.
사업하신 분. 그리고 특히 저희 같은 이렇게 샘플 작업도 많이 하거든요. 근데 할 때 이렇게 속도가 빨라서 소량도 해주고 그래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 이제 진필 솔루션은 기업에게도 정말 좋아요. 저희도 자체 제작을 하는 상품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사입하는 제품들도 있는데, 이런 케어라벨이 소량 주문이 잘 안 되는데 여기는 이제 소량 주문이 가능해서 좋고, 큰 기업이 아니고서는 사실 일러스트를 맡기기가 굉장히 부담스러운데 비용적으로도 좀 부담스럽거든요. 근데 따로 맡기거나 하지 않고 누구나 이 진필 솔루션으로 주문을 할 수 있어서 정말 좋더라고요. 또 시간적으로도 절약이 되고, 그리고 가격 면에서도 50% 절감이 되니까 앞으로 진필 라벨에서 계속 주문을 할 것 같아요. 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레드망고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